안녕하세요. 천안 OK부동산 엄소장입니다. 엄소장이 간다! 네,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곳은 성환역 1호선 전철역 많은 분들이 아시죠? 성환역 바로 옆에 붙어 있는 성환에서도 혁신지구와 성환지구가 또 다 지정이 됐잖아요. 거기 바로 옆에 붙어 있는 근린생활시설, 상가, 주택 건물을 요거를 소개시켜 드리기 이전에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우선 여기 토지 모양부터 함께 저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일반 상업지역에, 네, 일반 상업지역입니다. 여기는요. 일반 상업지역의 대지는 64평이고요. 이 건물 자체가 2002년도 건물인데 설명을 한번 저랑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OK부동산 어플에 매물번호 16487을 검색하시면 자세한 저희가 정보를 나눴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 일반 상업지역, 대지는 64평, 건물은 1층, 2층 합쳐서 모두 다 70평입니다. 상가가 총 3개가 있는데요. 상가 이제 임차를 받으시면서 어머니와 아버님들 퇴직하시는 분들이 여기 뭐 공원 있고 뭐 마트, 병원, 뭐 모든 거 편의생활시설 누릴 수 있으면서 2층에 완벽하게 리모델링을 다 해놓으신 그런 곳이기 때문에 뭐 몸만 들어오셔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여기를 제가 요목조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네, 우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주차 같은 경우에는 바로 공용 주차장이 여기 옆에 있기 때문에 주차하고 걸어 들어오시면 되는데 여기가 시장의 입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보시면 한 칸, 두 칸, 세 칸, 101호, 102호, 그 다음에 103호까지 있는데 보증금 500만 원에 월세 30만 원씩 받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르신분들이다 보니까 보증금을 올리거나 그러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보시면 1,500만 원에 30, 30, 30 해서 약간 90만 원 정도를 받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요즘에 경기가 안 좋잖아요. 그래서 금액을 조금 깎아주셨습니다. 네, 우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가 여기에 이 건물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초등학교 붙어 있고 여기가 이제 시장통이고 우체국 뭐 모든 관공서가 여기에 다 모여 있는 여기는 일반 상업지역입니다. 반복용 CCTV가 뒤에 달려 있기 때문에 굳이 CCTV를 달지 않으셔도 되고 도시가스며 뭐 모든 것들이 다 들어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곳은 여기인데요. 네, 1층은 다 세를 주셨고요. 2층에 네, 리모델링 완벽한 여기 주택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여기 같은 경우에는 현관문이 완벽하게 지금 이제 밖에 있다 보니까 사실상 저 문 도어락, 네, 바로 이제 비밀번호 치면 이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될 것 같아요. 계단은 2층까지만 이렇게 올라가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성환읍 성환리의 OK부동산 전속 물건입니다. 실제로 들어왔었을 때 어르신분들이 왜 좋았냐면 얘가 일반 철골조로 완벽하게 다 벽돌로 붙여서 이제 건물을 지었는데 옥상이 아주 끝내줍니다. 옥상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까 외부에 이제 현관문 있다 보니까 모든 것을 다 시크릿하게 제가 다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곳이고, 방수 처리부터 시작해서 완벽하게 리모델링을 해 놓으신 상태입니다. 우선 옥상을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여기는 성환읍 성환리의 일반 상업지역의 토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을 닫을게요. 바로 뒤편에 보이는 게 여기가 성환초등학교예요. 네, 성환초등학교 뒤편으로는 성환지구가 이제 이번에 생긴 거 아시죠? 그래서 바로 아파트들이 이제 대단지 아파트들이 들어올 거고, 바로 여기가 성환역이다 보니까 뭐 직접 걸어서 가셔도 되고, 다른 집들처럼 태양광을 설치하신 다음에 뭐 전기 같은 거, 뭐 이제 냉난방기 같은 것도 다 쓰시면 될 것 같고, 옥상을 제가 혼자서 다 이제 단독으로 다 사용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뭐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이라든지 옥상에 뭐 손주들 놀러 오면 풀장 같은 거 만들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 역도 가깝죠. 네, 그리고 일반 상업지역이기 때문에 토지의 가치도 높죠. 거기에다가 2층을 완벽하게 리모델링을 하셨습니다. 따라오시죠. 네, 그래서 몸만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부장님부터 한번 내려갈게요. 제가 이걸 잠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성환역이랑 굉장히 가깝습니다. 2002년도 건물이에요. 대지는 64평, 건물은 70평이고요. 2002년도 네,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2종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고요. 여기 공간도 굉장히 널찍해요. 여기에 대한 폭을 좀 한번 봐드릴까요? 지금 보시면 여기 공간에 폭 봐드릴게요. 네, 여기가 2.6m고 뭐 수납 공간, 이쪽 뒤에도 사실상 뭐 비가 와도 다 캐노피 지붕으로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 뭐 수납 같은 것도 다 하셔도 되고, 오, 제가 좋아하는 레고들이 이렇게 있네요. 네, 그래서 뭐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면서 안에 리모델링을 해놓으셨더라고요. 따라오시죠. 현관문을 통해서 들어가게 되고요. 중문을 통해서 들어오게 됩니다. 따라오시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남향으로 지금 앉혀져 있고요. 요번에 리모델링을 완벽하게 하셨습니다. 네, 상부장, 하부장, 그리고 여기 깔끔하게 지금 네, 다 리모델링 하셨고 물 잘 나오고요. 도시가스 다 연결되어 있으니까 문만 오시면 됩니다. 사이즈 한번 체크해 볼게요. 네, 우선은 여기 폭이 2.5m입니다. 2.5m에 거실과 부엌이 마주보고 있잖아요. 여기 폭 한번 볼까요? 예전에 건물이다 보니까 지금 확장형으로 되어 있진 않고 베란다가 따로 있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가 4.8m, 여기서부터 끝에 보여드릴게요. 네, 9.7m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열었을 때, 네, 여기 어머님들 이제 베란다가 공간이 널찍하기 때문에 뭐 세탁기 같은 거 갖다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같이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도 다 깔끔하게 리모델링을 해 놓으셨어요. 환기창문 같은 거 있고, 네, 화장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그리고 방들 한번 체크해 볼까요? 방은 총 29평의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29평이고 3.9m에, 네, 작은 방은 3.9m에 2.7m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게 되면 거실 부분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작은 방은 여기 있어요. 안방은 이쪽이고요. 작은 방 사이즈 한번 체크해 볼게요. 저는 퇴직하시는 분들이 왔으면 좋겠고요. 3.2m, 2.4m입니다. 네, 방 3개, 욕실 1개입니다. 안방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안방에도 화장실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이 하나가 있거든요. 그래서 화장실은 총 2개죠. 네. 여기 공간이 3.9m에 3.9m 정사각형의 안방이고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까지 네, 해놨습니다. 깔끔하게 리모델링을 해놓기 때문에 정말 몸만 들어오시면 되고, 살짝 아쉬운 거는 약간 요 체리 색깔. 네, 요즘에 필름 되게 잘 붙이잖아요. 그래서 요거 흰색 화이트 톤으로 네, 하시면 네, 딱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소개한 곳을 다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땅 모양은 요겁니다. 일반 상업지역의 64평이고요. 저희 네이버 카페가 생겼습니다. 집은 OK지 저희랑 같이 소통하면서 좋은 부동산 물건 찾았으면 좋겠는데요. 그날그날 저희가 임장활동하는 곳이라든지 그리고 다양한 네, 정보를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어제 마침 제가 성환 거 글을 남겼어요. 네, 그래서 성환이 요즘에 조금 발전을 많이 하고 있다 보니까 성환에 대한 정보들도 저희가 이제 올려놨으니까 네, 자주자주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어제 제가 했던 게 지금 성환지구가 이제 생겼어요. 바로 여기 공간인데 성환역에서 가까운 곳에 요렇게 네, 이젠 아파트들이 들어옵니다. <laughs> 네. 소중하나님 안녕하세요. 네. 우선 오늘 마지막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매물번호 16487이고요. 매매금액 4억 5천입니다. 그리고 여기 1층에는 상가가 총 3개가 있었습니다. 네, 매매금액 4억 5천이고 일반 상업지역으로 되어 있고 사용승인일 건물은 2002년도 건물입니다. 요거 클릭하시면요, 평수로 이렇게 바뀌거든요. 그리고 연면적이 1층, 2층 합쳐서 70평이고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기 때문에 1층에 뭐 장사하시면서 2층에 사셔도 되고 바로 초등학교가 붙어 있었죠. 네, 그래서 바로 이제 아이들 키우는 젊은 분들한테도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를 제가 소개. 저희 매물 접수하는 방법 간단합니다. 010-3000번에 1615가 제 번호거든요. 매매하실 주소, 매매, 금액 간단하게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요, 발빠르게 달려와서 실시간 라이브 방송으로 촬영해서 좋은 인연 찾아드릴 테니까요. 매물 접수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